여러분 안녕하세요. 코인 김반장입니다. 오늘 알아보실 코인 리플이고요. 오늘 날짜 11월 15일 금요일입니다. 자, 오늘만 잘 버티시면 또 즐거운 주말이 기다리고 있으니까요. 오늘 또 리플도 잘 올라가겠다. 기분 좋게 하루 마감하시는 걸 추천드리겠습니다. 자, 현재 시간 10시 11분 지나고 있고요. 금액은 1146원 달리고 있습니다. 전일 대비 4.6%, 7% 상승하고 있고요. 오늘 고가는 1155원, 저가는 1090원 달리고 있습니다. 거래량과 거래대금 굉장히 좋은 편이고요. 업비트 기준 지금 2위 거래대금 달리고 있습니다. 어제 새벽에 이제 겐슬러 사임 의사, 뭐 사임할 수도 있다, 뭐 그런 식으로 이제 내비치다 보니까 갑자기 쭉 치고 올라갔죠. 어제 새벽부터 쭉 치고 올라가서 어제 요 정도까지 올라갔었습니다. 1200원 가까이 올라갔었고요. 어제 제가 예측하기로는 1040원 정도 간다고 그랬는데, 봐주세요. 뭐 올라간 건 봐주세요. 내려간 건 뭐라 해주셔도 되는데 <laughs> 1040원 했는데 이렇게 올라갈 줄 몰랐어요. 겐슬러의 애드립이 저를 이렇게 당혹스럽게 만들었습니다. 그러니까 모든 사람들이 겐슬러의 연설에서 그렇게 나올 거라는 예측을 아무도 못했기 때문에 좀 그랬다는 것 좀 알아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그래도 겐슬러도 이제 자기 자리를 비우려고 하는 거 모습 보이니까 이제 곧 이제 리플에 대해서는 장밋빛만 보일 것이다 라고 생각됩니다. 지금 도지코인 좀 많이 떨어졌는데 이제 다시 올라가려고 지금 열심히 노력하고 있고요. 지금 이제 600원대 한번 찍고 왔기 때문에 건강한 조정이다 생각하시면 좋을 것 같고, 리플은 지금 이제 그동안 못 갔던 거를 이제 한 번에 가기 위해 이제 슈팅 나오는 거다. 페페는 어제 너무 많이 올랐죠. 요거는 조금 투자 주의하시는 거를 추천드리고요. 비트코인은 이제 다시 이제 조정 받다가 이제 어제 파월 이 연설을 하면서 뭐 금리 인하에 대해서는 좀 더 심각하게 생각을 해봐야 된다, 뭐 이런 식으로 얘기를 하면서 조금 떨어졌었는데 이제 그런 거 신경 안 쓰고 또 올라가는 거니까요. 한번 지켜보시면 좋을 것 같고, 시바이누도 지금 찔끔찔끔 올라가고는 있는데 역시나 비트코인의 영향을 좀 많이 받는 코인이다 보니까 요거는 이제 비트코인이 또 1억 3천 찍으면은 같이 또 0.040 찍어줄 수 있을 것이다 생각됩니다. 지금 이더리움과 솔라나도 나쁘지 않은 상황이니까요. 뭐 마음에 드시는 투자 종목 있으시면 말씀 주시면 제가 타이밍 잡고 진입하실 수 있게끔 타이밍 잡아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영상 시작하기 앞서 저희 채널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꼭 한 번씩 부탁드리고요. 영상을 제작하는 김반장에게 여러분들의 구독, 좋아요 버튼은 굉장히 큰 비타민 같은 존재니까요. 꼭 한 번씩 눌러주시면 너무 감사하겠습니다. 자, 기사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SEC 의장 겐슬러가 사임을 암시한 후 XRP 가격이 20% 급등했습니다. 어제 새벽에 난리 났었죠. 갑자기 막 오우 치고 올라가는 게 진짜 1달러 가는 줄 알았어요. <laughs> 누가 보면 1달러 가는 줄 알았어요. 자, 두 번째, 리플 회장 RLUSD 출시 시기를 공유했다. 요것도 좀 중요하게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금요일까지 XRP가 1달러가 될 것이라고 예측한다. 요거 이제 관심 있게 봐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자, 기사 상세하게 읽어보기 전에 제 번호 한번 말씀드릴게요. 제 번호 여기 있습니다. 010-3500-4332, 010-3500-4332고요. 문자 7번 보내주시면 제가 바로 링크 바로 발송드리고요. 만약에 문자 어려우신 분들은 영상 하단에 더보기 있습니다. 모바일 버전과 PC 버전 있는데요. 사용하시기 좋은 편한 장비 이용하셔서 정보 꼭 기입해서 보내주셔야만 제가 확인 후에 링크 발송드립니다. 지금 제 방은요 100% 무료로 진행하고 있기 때문에요. 부담 없이 들어오셔서 정보 이슈 받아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지금 장이 좋아지다 보니까 초보자분들 굉장히 많이 유입되고 있는데요. 초보자분들 그냥 혼자 알아보신다고 알아보시면서 잘못된 정보로 학습되거나 잘못된 유튜버 보시면서 손해보시면은 큰일 나니까요. 저 같은 전문가 같이 이제 손해 많이 보고 이제 제대로 된 학습된 저희 짠물 고수들과 함께 하신다면은 조금 더 나은 이익 가져가실 수 있다 생각됩니다. 그리고 저희는 이제 자료와 노하우 다 초보자분들 위해서 다 전달 드리니까요. 들어오셔서 한번 받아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저희 같은 경우도 지금 초보 때가 있었고요. 초보 때 많은 돈을 잃어봤기 때문에 초보자분들을 위해서 그냥 이렇게 자료와 노하우 전달 드리는 거고요. 저희가 뭐 금전적으로 원하는 거 아무것도 없습니다. 들어오셔서 그냥 짧게 질문 주시면 그 코인에 맞게 아니면은 코인은 이렇게 돌아가는 거다라고 알려드리는 거고요. 손해보지 마시라고 알려드리는 겁니다. 제가 이걸로 뭘 금전적인 요구 하는 거 아무것도 없어요. 그리고 지금 뭐 국내 뉴스로만 알아보시는 분들 굉장히 많죠. 하지만 국내 뉴스는 주식 하실 때는 굉장히 좋은데요. 코인 하실 때는 공유방 하나쯤 갖고 계시면서 투자 대응하신다면 조금 더 나은 수익 가져가실 수 있다 봅니다. 왜냐면은 미국에서 나오는 정보와 이슈가 가격에 막대한 영향을 끼치죠. 네, 국내 뉴스는 이제 시차가 있기 때문에 이미 대중들이 다 알고 이제 올라간 다음에 이제 뉴스를 접하시는 경우가 많기 때문에 고점에 물리시는 경우가 굉장히 많고 손해보시는 경우가 굉장히 많아요. 하지만 저 같은 경우는 매일매일 매시간 국내 트레이더들과 분석가들과 소통해서 제일 빠른 뉴스, 신속한 정보, 이슈 대처까지 24시간 공유방 통해서 전달드리고 있고요. 늦으면 30분 전, 빠르면 3시간 전, 미국에서 정보 나오기 전에 미리 공유방 통해서 전달드리니까요. 뉴스 나오기 전에요.
대중들보다 좀 더 빨리 저점 잡고 매수하실 수 있어서 수익 가져가실 수 있고요. 대중 이슈가 발생했을 때는 대중들보다 빨리 매도해서 손해보실 일 없다 말씀드리는 겁니다. 그리고 제 방은 무료니까요. 들어오시는 것도 무료, 나가시는 것도 무료, 저와 수다 떠는 것도 무료, 저와 같이 투자 타이밍 잡고 투자하시는 것도 무료니까요. 직접 오셔서 판단해 보시는 걸 추천드리겠습니다. 자, 기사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SEC 의장 겐슬러가 사임을 암시한 후 XRP 가격이 20% 급등했다. SEC 위원장 게리 겐슬러가 사임 가능성에 대한 소식이 암호화폐 산업에 충격을 불러일으켰다. 그는 연설에서 SEC 직원에게 감사를 표하고 기관에서 근무한 시간을 강조했다. 이는 그가 물러날 것이라는 추측을 불러일으켰고 지금 작별 인사로 해석했다. 그들과 함께 일하게 되어 큰 영광이었다라는 문구는 그의 잠재적인 사임을 예고했다. 지금 그 전에도 겐슬러 전임자도 아마 12월쯤 자진사퇴했거든요. 그러니까 이 사람도 12월에 맞춰서 자진사퇴하지 않을까 생각됩니다. 이제 이거 자진사퇴하는 이유는 도널드 트럼프가 승리를 했기 때문에 이제 공약으로 걸었던 취임 첫날에 겐슬러 직위 해임을 하겠다 공언한 바 있고요. 하지만 이제 겐슬러가 버틴다면은 해고할 방법은 없습니다. 소송으로 가야 되는데 소송으로 가서 어차피 질 거 법적 선례 만들고 1호 해고자 될 바에는 자기 발로 자기가 나가겠다라는 생각이 더 많은 것 같습니다. 거의 20% 상승하여 23년 7월 이후 최고가인 0.83달러까지 올라갔었고요. 지금 0.82달러에 거래되고 있다. 지금 XRP 커뮤니티는 지금 SEC가 XRP를 증권으로 분류하려는 시도가 잘못되었으며 혁신에 해롭다고 주장했고, SEC 리더십이 바뀌면 2020년 12월부터 소송이 진행 중인 사건에 대해서도 이제 막이 내릴 수도 있다 보고 있습니다. 지금 XRP 커뮤니티는 지금 축제 분위기고요. 이제 많은 얘기가 있습니다. 여기서도 지금 1달러 못 가면은 너네 그냥 우리 이탈할 거야. 이 모임이 또 따로 있는 만큼 또 이것도 좀 주의 깊게 보셔야 되는 상황입니다. 이들이 좀 많은 수량을 갖고 있는 사람들 위주로 모여 있고 장기 투자자들이다 보니까 이게 한 번에 다 진짜 이탈한다는 경우에 진짜 하락장이 크게 올 수도 있으니까요. 리플도 이들의 마음을 되돌리기 위해서 엄청 노력을 무난히 하고 있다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이거 잠깐 보고 계실게요. 폭스뉴스 기자입니다. 이 사람이 지금 이제 겐슬러가 18개 주 위원들과 지금 기관장을 지휘하에 지금 이제 권한 남용과 crypto 산업에 대한 부당한 탄압을 했다라고 해서 지금 이제 겐슬러 소송당했다, 소송당하고 조사받고 있다. 뭐 이제 이렇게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지금 이렇게 압박을 하는 겁니다. 너 그냥 자진 사퇴해서 나가. 더 큰 일 만들기 전에 나가라고 이제 자진 사퇴를 종용하고 있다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리플 회장 RLUSD 출시 시기를 공유했다. 지금 뭐 4월 미국 달러 1대1로 고정된 스테이블 코인을 출시할 계획이라고 발표하고 좀 이때도 한번 쭉 올라갔었죠. 뭐 지금 근데 아직도 좀 힘들다라고 보시는 분들이 있는데 이제 NYDFS가 이제 승인만 해주면 된다. 뉴욕 금융 서비스부에서 이제 허가만 받으면 된다. 이 허가가 이제 며칠 남지 않았고요. 뭐 스웰에서 이제 거래소를 다 발표했던 만큼 이제 허가만 떨어지면 바로 출시가 가능하다. 근데 지금 제가 생각했을 때는 오늘쯤 이제 미국 시간으로는 내일 될 수도 있겠죠. 그러니까 요거 한번 관심 있게 보시면 좋을 것 같고, 스테이블 나오는 순간 진짜 1달러 이상 쏩니다. 그러니까 지금 미리미리 매수해 두시는 걸 추천드리고요. 지금 이 허가는 지금 10월 달에 들어갔기 때문에 지금 조금 더 빨리 진행될 수 있고, 지금 시기 자체가 트럼프 이제 당선되면서 이제 좀 더 규제가 완화되는 모습들이 보이고 있으니까요. 조금 더 빨리 진행될 것이다 라고 보고 있습니다. 지금 스테이블 코인 같은 경우는 지금 뭐 프랑스, 지금 아랍에미리트는 지금 확보를 해놓은 상황이고요. 지금 더 많은 기관들과 약속을 해놨다라고 이제 어제 제가 말씀을 드렸잖아요. 지금 이제 요게 출시가 됨으로써 이제 1달러 돌파하면은 이제 이탈자 모임도 자연스럽게 이제 없어질 거고, 이 장기 투자자들도 이제 최고점을 바라보겠죠. 3.31달러가 최고점이니까 이거를 넘는 거를 한번 보고 싶어 하지 않을까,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하고 있고, 지금 스테이블 코인이 출시가 되면은 진짜 많은 이슈가 발생이 되면서 커질 거니까 이거 진짜 미리미리 매수해 두시는 걸 저는 적극 추천드리고, 이에 따라서 또 하나가 있죠. 그레이스케일의 멀티 ETF. 이게 동시에 터지면은 진짜 난리 납니다. 최고점 그냥 돌파할 수 있어요. 그러니까 요거 미리미리 준비해 두시는 거 추천드리고요. 아마 우리나라 돈으로 5,000원 가까이 올라갈 겁니다. 그러니까 지금 뭐 나쁜 가격이 아니니까요. 미리미리 매수해 두시는 걸 추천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금요일까지 1달러 될 것이라고 예측했다. 금융 분석가들은 전례 없는 가격 급등으로 디지털 자산이 두 자릿수 영역으로 치솟을 수 있다고 예측하면서 XRP 추세가 크게 바뀌고 있다라고 얘기를 하고 있고요. 지금 뭐 장기적으로 봤을 때는 초기 목표는 6달러에서 7달러 사이로 설정이 됐다라고 하는데, 이게 어떤 내용이냐면요. 지금 요거 역사적 패턴이라 그래서 이제 4년마다 한 번씩 오는 패턴입니다. 그러니까 요거를 보시면서 제가 또 설명을 드릴 건데, 요거 기사 잠깐 읽어보고 말씀드릴게요. 지금 이제 1월 21일을 이제 많이 기다리고 계시고, 1월 20일 날이 트럼프 취임날입니다. 이제 백악관 들어가는 날이고, 이날이 리플 소송 이제 법원 이제 하는 날인데, 이게 이제 하루 차이다 보니까 이제 좀 이슈가 많이 이제 트럼프 취임으로 넘어가고 있는데, 브리핑 자료를 1월 15일까지 줘야 돼요, SEC가. 근데 저는 겐슬러의 꼬장으로 이때까지 좀 버티지 않을까, 아니면은 뭐 지시를 해놓고 야 서류 보내지 마, 그냥 기각시켜, 이럴 수도 있지 않을까라고 많은 저와 같이 얘기하는 외국 친구들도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는데, 이거는 뭐 법원에서 이제 브리핑 자료를 1월 15일까지 연장해주면서 단서 조항을 걸었죠. 야, 이때 못하면은 기각이야. 그냥 단서 조항을 이렇게 걸었기 때문에 요거를 노리지 않을까라는 생각도 충분히 있으니까요. 이거 한번 지켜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이 역사적 패턴 한번 설명드릴게요. 2017년도 이제 최고점 아직도 깨지지 않은 3.31달러까지 올라갔었고요. 2021년 이제 때는 1.96달러. 이때 많은 일들이 있었습니다. 12월에 소송도 있었고요. 뭐 0.17달러까지 떨어졌고, 뭐 거래소 상폐도 당했었고, 가격 70% 이하로 떨어졌었고, 뭐 이런 식으로 나오면서 뭐 회사 망하는 거 아니냐, 뭐 진짜 얘기까지 나왔었는데, 그걸 극복하고 요렇게 성장을 했죠. 그러면서 다시 이제 이때부터 내리막 가면서 1달러를 다시 도전을 하지 못했다. 4년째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고요. 저 같은 경우는 이때까지는 주식을 했었죠. 아마 이때까지 주식을 했을 거예요. 2029년까지. 그러다가 2020년도에 이제 코인으로 넘어오면서 저는 리플이 나쁘지 않다라고 판단해서 0.3에 매수를 시작을 해서 이때 고수익 많이 얻었죠. 1.9달러에 매도하면서, 그러면서 지금 조금 제가 코인판에 계속 남아있을 수 있게끔 만들어준 원동력이지 않을까 싶기도 하고요. 그러면서 계속 저는 계속 저점 매수하면서 지금 이 당시보다 수량이 한 3배 정도 많이 늘었다. 전 지금도 계속 계속 조금씩 사고 있기 때문에 수량을 계속 늘려놓을 필요가 있습니다. 왜냐하면 이때 최저 6달러까지 보고 있기 때문에 그런 거고요. 아까 뭐 최저 뭐 5.5달러에서 8달러까지 얘기하는데, 저는 이거는 지금 이제 스테이블 코인과 멀티 ETF 이때가 나오게 되면 6달러까지 갈 수 있다라는 거고요. 12월에서 1월 사이에. 그 다음에 뭐 단독 ETF에 대한 승인 윤곽이 보인다 그러면 25달러까지도 바라보고 있고, 이제 SEC와 적대감이 사라지면 뭘 한다고 했죠? IPO 한다고 그랬잖아요. 빵형이. 그러면 100달러까지도 치고 올라갈 수 있다 생각되는데, 전 최저로만 말씀드립니다. 저도 욕먹기 싫어서요. 이거 놓치시면은, 이 기회 놓치시면 또 2029년까지 가야 되니까 소량이라도 넣어놓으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지금 이제 1100원대잖아요. 그러면은 지금 8,400원이니까 그래도 뭐 7배, 8배는 보실 수 있는 금액대니까 저는 수량 좀 많이 늘려놓고 가시는 걸 추천드리고, 이 타이밍이 중요한데 타이밍 못 잡으시겠다 하시는 분들은 저희 공유방 들어오셔서 말씀 주시면 타이밍 잡아드리니까요. 타이밍 잡고 투자하시는 걸 추천드리고, 저희 공유방은 이제 저희 공유방에 계신 분들과 제가 타이밍 잡고 투자를 하는 경우가 많아요. 10월 2일 날 지금 뭐 도지코인 같은 경우는 140원대에 저희가 매수를 했죠. 저희 공유방에 계신 분들하고 하실 분들은 하셔라 라고 말씀을 드려서 제가 먼저 사고 캡처해서 제 공유방에 올려드리고 이제 했는데, 이것도 도지도 같이 접목이 되는 코인 역사적 패턴입니다. 이때 90배 올랐고요. 이때 300배 올랐습니다. 0.73달러까지 올라갔었고요. 이때는 머스크가 혼자 머리끄댕이 잡고 올라갔다면 25년도에는 트럼프와 같이 쌍벽으로 머리끄댕이 잡고 올라갈 거니까 저는 600배까지도 올라갈 수 있다. 저희는 그래서 지금 이제 140원에 산 거 목표 매도가 1달러인데 지금 잠시 얘기 나누고 지금 2달러까지로 상향 조정해 놓은 상황이라서 좀 2달러 올라갈 때까지는 매도는 하지 않는다. 이게 가능한 게요. 저희는 140원에 주셨잖아요. 그러니까 지금 뭐 어떻게 해도 이익이니까 이런 멘탈 잡고 갈 수 있는 거고요. 그러니까 이렇게 투자 타이밍 잡고 이제 같이 참여를 하니까요. 이런 것도 한번 같이 참여해 보신다면 재밌고 안전하게 투자 수익 얻어가실 수 있다 생각됩니다. 자, 이렇게 오늘 영상 마치겠고요. 제 번호 한번 말씀드리겠습니다. 010-3500-4332, 010-3500-4332고요. 문자 7번 보내주시면 제가 바로 링크 바로 발송드리고요. 만약에 문자 어려우신 분들은 영상 하단에 더보기 있습니다. 모바일 버전과 PC 버전 있고요. 사용하시기 편한 장비 이용하셔서 정보 꼭 기입해서 보내주셔야만 제가 링크 발송드립니다. 100% 무료로 진행하니까요. 부담없이 들어오셔서 정보 이슈 받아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초보자분들도 요즘에 많이 유입되는데 혼자 알아보시겠다고 잘못된 인터넷 정보와 잘못된 유튜버들 보시면서 손해보지 마시고요. 저희 같은 짠물 고수와 함께 하신다면은 이익은 수익은 가져가실 수 있다. 저희도 초보 때가 있다 보니까 이제 이런 거를 좀 미연에 방지하고자 노하우와 자료, 뭐 정보 다 전달 드리니까요. 한번 들어오셔서 얘기 나누시면 너무 좋을 것 같고요.
저희도 초보 때가 있었습니다. 그러면서 저희도 손해 많이 봤고요. 저 같은 경우는 몇 억까지도 날려봤으니까요. 이런 일 없었으면 좋겠다 생각되는 겁니다. 저희가 금전적으로 요구드리는 거 아무것도 없습니다. 저희 단지 그냥 손해보지 마셔라. 저희와 함께 하시면 좀 더 재밌게 이익 보실 수 있다. 이런 말씀 드리는 거고요. 아직도 공유방 활용 안 하시는 분들 굉장히 많더라고요. 국내 뉴스만 보시면서 투자하시는 분들이 있는데 이거는 주식에 어울리는 거고요. 코인은 미국에서 나오는 정보와 이슈가 굉장히 가격에 막대한 영향을 끼치는데, 저 같은 경우는 매일매일 매시간 국내외 트레이더들과 분석가들과 소통해서 제일 빠른 뉴스, 신속한 정보, 이슈 대처까지 24시간 공유방 통해서 전달 드리니까요. 한번 들어오셔서 한번 얘기 나눠보시면 좋을 것 같고, 저는 늦으면 30분 전, 빠르면 3시간 전, 미국에서 기사 나오기 전에 제가 먼저 공유방 통해서 전달 드리니까요. 대중들이 알기 전에 저점 잡고 매수하셔서 수익 가져가실 수 있고요. 이슈 발생했을 때는 대중들이 알기 전에 미리 매도해서 좀 더 빨리 손해를 안 보실 수 있다 라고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그리고 제 방은 무료니까요. 들어오시는 것도 무료, 나가시는 것도 무료니까 직접 오셔서 많은 얘기 나눠보시고 즐겁고 안정되게 투자해 보신다면 정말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이렇게 오늘 영상 마치겠고요. 여러분들의 성공적인 투자 기원드리면서 여러분들이 졸업하시는 그날까지 김반장은 열심히 서포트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화면 하단 더보기란을 클릭하신 후 제가 운영하는 무료 코인방 링크 따로 두었습니다. 모바일, PC 따로따로 두었습니다. 사용하고 계신 장비에 맞게 사용하시면 되겠습니다. 구독자분들의 궁금증, 그리고 항상 빠르고 정확한 정보, 매수, 매도, 타점 타이밍, 급등 종목까지 안전하고 빠르게 전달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